네 엄마 얘기로는 네가 뱃속에 있을 때 네 아버지가 사고로 죽었다고 그랬거든. 근데 민영이 아버지 말은 다르더라고.
어떻게요?
헤어지고 나서 너 가진 걸 알았는데 그 남자한테 말 안 하고 혼자서 너를 낳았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러니까 제 친아버지가 누군지 아세요?
에이구, 말 안 하기로 작정한 사람이 뭐 입을 열었을 리가 있어? 그래도 너한테는 네 아버지 얘기를 한 줄 알았는데 아니야?
우리 아버지가 친아버지가 아니라고? 날 낳아주신 분이 아니라는 거야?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민영이 누나 어머니하고 연락이 닿는다는 보장도 없지만 만약에 만난다고 하더라도 소리를 위해서 수술을 해주실지 모르겠다. 세상에 소리란 존재가 있는지도 모르셨을 텐데.
만나 뵙고 어떻게든 설득해 봐야지. 대기 순서만 기다리고 있다가 소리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 그분 찾아서 소리랑 친족관계 증명하고 수술받는 거. 그게 지금은 최선이야. 물론 이식 수술에도 위험이 따를 수 있고 수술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지만.
그래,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지.
할머니하고 얘기가 잘 됐나 모르겠네.